둘, 셋!
원어스! 안녕하세요, 원어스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원어스에서 보컬과 연기를 맡고 있는 매력둥이 막둥이 시온입니다.
메인 래퍼와 보컬을 맡고 있는 레이븐입니다.
눈웃음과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서호입니다.
키와 끼를 맡고 있는 메인 댄서 환웅입니다.
먹고 말하고 노래하는 큰 입을 가진 메인 보컬 건희입니다.
목소리를 담당하고 있는 메인 래퍼 이도입니다.
오. 아하.
와.
아, 이거.
나 이거 처음 해봐. 먹는 거지.
저는 안
아, 나도 안쪽에서 뽑을래.
안돼.
네. 끝났어요.
아, 진짜?
기회는 한 번이야.
오, 나왔다.
우와. 엄청 길어요.
되게 긴데?
헐. 보여?
너무 긴데?
보여?
<laughs> 멘트가 너무 웃겼어요. 뭔가 <laughs> 새해에는 내 몸이 편안하기를 바라지 마십시오. 삶은 끊임없이 걸어가는 과정입니다. 만약 지금 편하다면 영광의 반대쪽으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이니 기뻐할 일이 아닙니다.
오, 좋은 말이다 되게.
굉장히 심오하네요.
덕담인 척하는.
그러니까요.
편하면 안 돼.
나는 어떤 게 나올까?
뭐야, 뭐야.
죄송합니다.
형 일단 청소하셔야 돼요.
네, 청소하고 갈게요. 죄송합니다. 밤하늘의 별을 본 것이 언제인가요?
오.
너무 땅만 바라보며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? 하늘을 보세요. 하늘을 보세요. 매일 별을 20개만 세어보세요. 꿈을 다시 찾게 될 것입니다.
오.
와, 되게 가사 쓰기 딱 좋은 표현인 것 같아요.
되게 힘들던데.
네.
집에 못 들어올
네.
오, 이렇게 까는 거구나.
오.
완전 비율이 이렇게 됐어요.
무슨 홈쇼핑 왔어요? 홈쇼핑 온 것도 아니고 뭐 하는 거예요?
<laughs> 읽어볼게요.
네.
지금이 바로 용기를 내어 고백할 순간입니다. 새해에는 주저하지 마십시오. 용기 없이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.
어디 한번 해보세요.
아, 고백할 있으실 것 같은데.
고백 한번 해보세요.
네, 팬 여러분 많이 사랑합니다. 아, 고백했다.
용기 있네요.
용기 내서 고백했어요.
오, 잘 깠어.
중요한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주었으니 새해에는 일이 수월해질 것입니다.
오.
일이 쉬워진 만큼 성과를 위해 더 노력합시다.
와! 이거 이미 잘하고 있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?
딱 저희 원어스에게 해주시는 말이었으면 좋겠어요.
이렇게 되면 시온이만 몸이 편안해서
아니, 좀 더 열심히 하는 걸로.
파이팅!
이거 나쁜 말이 혹시 있나요? 아,
포춘쿠키 나쁜 말
우리가 역시 좋은 걸 잘 뽑았네.
이거 뭔가 입에 넣고 해서 쏙 빼고 싶은 그런 것 같은데.
해볼래?
<laughs>
우리가 볼 수가 없어 그러면.
와.
먹을래 그냥?
아니 괜찮아요. 이따 먹을게, 이따 먹을게. 고립되어서는 안 됩니다. 세상을 향해 나를 열어두고 자연스러운 교류가 일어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. 그리하면 풀리지 않던 문제에 대한 답이 자연 드러날 것입니다.
이 말도 약간 뼈가 있는 말이네요.
저거 왕따라는 거.
<laughs> 멤버들과 함께 잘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도 잘 지내고 있잖아요.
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한데 네.
뭐야 이렇게 이도
<laughs>
약간 이거 달고나 같다.
먹지 마세요.
달고나
피부에 양보하세요.
이걸 피부 어떻게 한다.
<laughs>
이렇게 발라.
오케이 오케이.
아, 긴장된다 이거.
새해에는 새싹이 세상에 나오기까지 두터운 얼음 흙을 헤치는 수고가 있었음을 기억하십시오. 어려움은 잠시이나 영광은 오랜 것입니다.
오, 되게 어렵다. 저 듣고도 이해를 못했어요.
다시 읽어주면 안 돼요?
새해에는 새싹이 세상에 나오기까지 두터운 얼음 흙을 헤치는 수고가 있었음을 기억하십시오. 어려움은 잠시이나 영광은 오랜 것입니다.
오,
그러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그 이제 고생 끝이 낙이 온다는 말 같은데요.
고생 끝이 낙이 온다.
각자 이렇게 다 메시지가 좋은 메시지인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데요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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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까보고 싶다.
<laughs>
<laughs>
혹시 원어스 걸로 하나 더 까봐도 돼요?
오,
뭐 해볼까요? 뭐 해볼까요? 맨 밑에 맨 위에.
아니야.
이겁니다.
뭘까요?
건희는
제조일자 확인해 주세요.
제조일자. 아, 다행히 아직 안 지났어요.
제주 지난 거 있어?
제조일자는 지날 수가 없어요. <laughs>
오.
오케이.
이거 원어스예요, 이거.
원어스예요.
원어스예요?
가장 앞에 선다는 것은 두려운 것이기도 하지만 설렘이기도 합니다. 아무도 가본 적 없는 곳, 아무도 알고 있지 않은 곳에 도전했던 사람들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. 오!
오? 너무 좋은.
저희 오!
만들었다는 거예요? 만들라는 거예요?
너무 좋은.
두 가지 뜻 같은데 항상 이제 저희가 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함께 역사를 만들어 가요 라는 이런 멘트.
네, 신인인 저희한테 굉장히
저희한테.
네.
맞는 말인 것 같은데, 오, 이 말씀 잘 새겨 듣고 열심히 하는 원어스가 되겠습니다.
너무 좋은데요?
어우.
감사합니다.
오! 네, 2019년 아주 아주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 원어스와 함께 올해를 밝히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를 발키리!
발키리! 지금까지 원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Happy New Year!